일러라. 일러. 잠깐 차에 있어. 아빠 농부 줬고 올게.
저희 가게에서 요렇게 나오시면 요쪽 벽면에
뭐 먹고 이거.
어떤 게 보이냐면 저 노란 공 있죠, 저거.
방다 방다 방다. 제철 음식은 보약이라 했다. 삼계뉴트리아 오늘은 통영에서 인사드립니다. 모든 게 풍성해지는 계절 가을이고, 그래서 이 바다도 풍성해졌다고 얘기를 들어서 오늘은 이게 오랜만에 선외기 타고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갑오징어랑 쭈꾸미랑 뭐 문어랑 이렇게 비늘, 비늘 없는 애들 잡을 예정이고, 오늘은 저희 또 지용이도 같이 왔습니다. 원래 해 뜰 때 와야 되는데 이게 좀 늦잠 이슈 때문에 늦게 나왔고, 일단은 채비해서 진짜로 좀 많이 풍성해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저희 동행에 항상 도움을 주고 계신 <laughs> 영일만 사장님도 함께 계시고 든든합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 보시죠. 여기는 삼 인이 배를 빌리는데 십삼만 원이고 루어를 하시면 이만 원이 추가됩니다. 저희는 십오만 원을 내고 탔고, 채비는 뭐 잘 모릅니다. 뽕돌 가벼운 거 달고 에기 달고 수평 에기인가. 가자! 이 바다 깔아앉았는지 모르겠다, 가벼워서.
저 노란 거 쪽에 저기 있네.
어. 끌어올릴게요. 문어도 감자인데 한 진짜 한 세 번 출조해서 겨우 감을, 감이란 걸 잡았는데 이건, 이건 좀 더, 더 어렵네. 우후, 이게 선외기지. 흘렁 출렁한다, 출렁출렁해. 와, <laughs> 진짜. 지금 뽕돌 오인데 너무 좀 가벼워서 느낌이 안 나서 좀 무거운 걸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신신낚시 사장님은 좀 무거운 거 오는 너무 가볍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추를 씨 포로 바꿨습니다. 바꾸고 한번 해볼게요. 낚시 방송 대붙네. 느낌 쎄하다. 이게 안 잡힐 때는 빨리빨리 이동해서 고기 있는 대로 가야 됩니다.
네.
아, 아, 아. 물어다오, 오징어야.
봐봐.
응? 어, 비둘기네. 갈매기네. 갈매기 저 참돔 먹고 있네.
갈매기 낚시하는데 아빠는 아예 안 잡아?
어, 이 느낌 이상한데? 뭐, 오, 잡힌 것 같은데? 아, 빠졌다. 빨리 감아야 돼요?
아니, 천천히 하면 돼.
어, 아닌가? 아, 진짜 났는데 느낌. 묻어있다, 묻어있다. 오징어, 오징어 묻어있다, 오징어 묻어있다.
오, <laughs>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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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엄마 아빠.
못 잡았지, 근데.
챔질 했어야지.
아, 챔질 해야 돼요?
당연하지.
몰랐지, 나는. <laughs> 그냥 쭉 올렸지, 문어처럼.
쓰리 같은 걸린 거 있으면
그래서 이 돌섬 포인트로 왔습니다. 맞다고? 설마 잡았어요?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안 보이는데?
모르지.
우와! 호호!
아, 와이 갑오징어네.
와, 지기네.
맛있겠다, 좋겠다.
찌개네. 오, 사이즈 좋은데.
어, 진짜 좋은데?
좋겠다.
우와, 삼촌 좋겠다. 우와, 대박.
좋아.
와, 이 새끼가 저거, 저, 저, 먹물 속에 저 행사, 행사 더럽네, 행사 더러워. 행사 많이 더럽네, 임마, 이거. 와, 그래도 반갑다, 친구야.
이 통, 통 이런.
와.
어, 뭐.
으흐흐, 잡았다.
아니, 안 잡혀.
아빠 실력이 없어서. 아, 걸렸, 밑에 바다 걸렸. 이 갑오징어 친구들이 너무 소식이 없어서 저는 일단 문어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문어 발사하네. 우와, 잡았어요. 카메라 안 켜니까 잡히네. 우와, 무무무.
엄마.
아씨, 삼계뉴트리아 살아있다. 문어 박사, 문어 박사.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아, 나 마음 진짜 안 좋았는데 이제 좀 마음이 놓이네. 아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잠시만 줘봐.
오늘 이 자리는 안 나온다.
거의 접착력 강해?
어? 어, 강해.
겁나 강해?
엄청 강하지. 어?
얼굴에 붙으면 살살 안 떼져?
어.
응, 무서워.
어.
이 자리는 내가 오늘 사수할게.
이거 보세요. 저 앞에가 좋은 것 같아.
응.
New point. 가을은 수, 수, 풍성한 계절이 아니던가. 아씨, 올렸더만 통발이네. 어, 근데 못 먹는 소라잖아, 저거는.
독백 먹으면 되지.
놀래미 먹을래요?
아니.
<laughs>
원래 아빠.
우와, 이씨 뭔데 저, 저 미역지잖아.
다시 안 빠지나.
못 먹는 거야.
멱지 만지면 큰일 난다.
오!
우와,
소라, 소라.
소라게다, 소라게 지금.
어, 아빠.
<laughs>
아니, 빨개 신기해. 내가 키워보고 싶어.
중아 이제 보내줘. 그거는. 갔구나. 실력이 없는 것도 있는데 진짜 더럽게 안 잡힙니다. 날씨는 좋은데 이 다산 안, 안 나온대 이라면.
너무 센데?
자연산이니까 문어가 다 자연산. 오, 머리 뒤집었다. 문어라면, 문어 숙회, 갑오징어 회 이렇게 잡으면 이제 집에 갈 때 빈손으로 가겠네. 아, 아, 개한다 개한다. 따뜻하지 따따 따따 따따. 다리 때려 다리 때려. 다친다. 뜨거운가 봐.
뜨겁지, 씨.
들어가서. 우와, 거의 다 익은 것 같다.
맛있겠네.
어우, 성격 더럽네 저거 진짜. 소리를 내네 막. 아, 다리도 짧은 게 하찮은 새끼. 와, 크다 근데. 이건 저 서천에서 한 이만 주고 사 먹었던 것 같아. 아, 좀 방구 좀 끼네요.
아이씨. 짬이.
이렇게 하면 뭐 한번 네 접시도 만들겠네. 이거 짧게 쓰면. <laughs> 대가리는 좀 질기니까 이거는 그냥 라면에 넣어 먹겠습니다. 잠깐만. 비주얼 끝장나네.
진짜야.
비주얼 폭탄, 비주얼 폭탄.
진짜 있어. 아, 목이.
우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뭐 돌 씹나?
맛있지. 맛있지.
씹어서 먹어.
뜨거.
음,
뜨거.
갑오징어 회. 음, 엄청 다네. 와.
야, 설마.
설마? 어? 맞나?
어, 맞다, 맞다, 맞다.
오호! 호호호호호호!
조심, 조심, 조심.
어, 물발 쏜다.
어.
물발겠다.
오.
아빠 뭐?
이야.
이야, 이거 웬일이고, 이거.
지웅아, 우와, 잠시만, 니가 한 너, 넣었어.
아, 잘 찍어도 돼?
어.
와, 대박이다, 대박.
아이씨, 문어 잡힌 줄도 모르고 걸린 줄 알고. 나 때릴 뻔했네. 왜 뭐하기가 사진 찍어도.
얼마 안 찍혔다,
이거를 잡힌 걸 먹어야 리필 해주는 시스템이네, 이게 선외기가. 대단하시네.
야, 이 목소리
잡힌지도 몰랐네. <laughs> 그 낀 줄 알고.
걸리는데, 바닥에.
찡기 있었네. 이 초짜베이처럼 행동하시네.
이야, 가요.
와, 이거 완전 흥분했다.
너무 씩씩거러네.
쓰레기 같은 놈들. 오, 문어 한 마리, 갑오징어 두 마리. 솔직히 날씨 풀리고 가을이면 선외기도 고기 잘, 잘 잡힐 줄 알았습니다. 근데 <laughs> 총 저가 두 마리, 문어 두 마리, 갑오징어 세 마리. 뭐 십오 원을 이 정도 잡았으면 초이 자산 안 맞지만 그래도 우리들만의 배를 빌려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그 점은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음 선외기는 쿨타임 참 때까지는 조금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좋은 시간이었고 트리아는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